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유월 이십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구 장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에 대한 문제, 즉 그들의 불신앙으로 인한 제기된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한 논의가 마무리됩니다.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논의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분인데 현재 이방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지만 이방인들보다 먼저 선택하셔서 자신의 백성을 삼았던 이스라엘, 즉 유대인들은 현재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먼저 그들을 선택하신 것은 어떤 의미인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인데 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므로 이전에 그들에 대한 선택은 어떻게 평가되어야 되며 또 하나님은 신실한 분으로 끝까지 그 백성을 돌보시는 분인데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 대한 현재 여러 이슈를 로마서는 구 장부터 논증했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신비를 알기 원한다 말합니다. 이 신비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비밀, 미스테리온을 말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숨겨졌으나 지금은 알려진 것을 의미할 때 쓰이는 단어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십오 절을 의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스스로 현명하다고 착각하지 않도록 이 비밀에 대해서 알기 원합니다. 이 비밀의 내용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하나님께 돌아오기까지 이스라엘 중에 얼마는 완악한 채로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일부가 우둔하게 된 것이며 언젠가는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이 그 비밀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에 등장하는 온 이스라엘은 구약의 총 백사십팔 번 등장합니다. 이 표현은 분명히 역사적, 인종적 이스라엘을 의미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 개인을 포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인종적이거나 민족적 배경을 갖고 있다 해서 자동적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자들, 즉 남아있는 자들, 그리스도께 믿음으로 나와 구원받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것에 대한 근거가 로마서 구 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에서 난 자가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그들 중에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택하심을 받은 자들, 믿음으로 그 은혜에 합한 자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여김받는다 라고 이미 말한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십오 절에서 신비를 알기 원한다 라는 말로 시작하는 삼십일 절까지의 사도 바울에 이어지는 말을 간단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하고 있다고 해서 영원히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돌아오기까지 이스라엘 일부는 완악한 대로 있게 하시지만 결국엔 구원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선택하셨고 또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불순종했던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얻은 것처럼 비록 이스라엘이 지금은 불순종하지만 장차 하나님의 자비를 얻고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에 대한 사랑과 이방인을 구원하시라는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취소되거나 변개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이들에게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여러 번 등장하는 긍휼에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넘어짐을 허용하시면서 이방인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그 후 이스라엘에게도 동일한 긍휼을 베풀어 주심으로 결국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아닌 다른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만 자랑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후회 없는 부르심과 은혜에 우리는 후회 없는 반응으로 응답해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사실을 증거하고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에 이방인과 이스라엘 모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을 통해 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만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바울은 이런 하나님의 신비한 구원 계획을 전한 후에 자신의 벅찬 감정을 추스르지 못하고 찬미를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사도 바울은 그가 아는 범위 안에서 나누었을 뿐 이것이 하나님의 생각의 전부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아무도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주께서 보여주신 대로만 보여주실 때만 보여주는 만큼만 알 뿐입니다. 믿음은 바로 그 하나님의 크기와 나의 크기가 얼마나 다른지 인정하고 그분의 경륜에 내 인생의 계획을 내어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바울처럼 그분의 주권을 찬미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성도의 태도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이야기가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까? 그 이야기의 남은 부분을 주님께서 나를 통해 써나가길 원한다는 것 또한 믿고 있습니까? 그 믿음이 오늘 내가 사는 삶의 방향을 정해주시고 목표를 정해줄 것입니다. 매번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지 모르지만 이 큰 방향만은 놓치지 않는다면 분명 내 인생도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권과 경륜을 인정하고 우리 인생을 너무 걱정하지도 말고 너무 가욕을 부리지도 말고 날마다 주님의 뜻을 살피면서 날마다 주님의 긍휼하심에 기대어 살아간다면 우리 삶 전체가 예배가 되고 우리 자신이 주님을 받으실 만한 산 제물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부르심에 후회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우리는 많은 순간 주님을 실망시켰지만 우리를 향한 긍휼함을 거두지 않으심으로 주님의 그 선택을 후회 없게 신실하게 지켜나가셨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그리고 계획하지도 못한 방식으로 바로 그 신비로 우리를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서게 하셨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와 부르심의 후회가 없으심으로 우리 또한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주님의 백성으로 후회 없게 복음에 헌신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